여러분, Auto tech engineering 유튜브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등장 이후 계속해서 많은 관심을 받아온 차량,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새롭게 태어나 더욱 세련되고 더욱 고급스러우며 첨단 기술까지 탑재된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SUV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럭셔리와 퍼포먼스, 그리고 혁신이 조화를 이룬 진정한 프리미엄 패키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네시스는 메르세데스 벤츠, BMW, 아우디 같은 세계 최고의 럭셔리 에스유브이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으며 매번 새 모델이 나올 때마다 그 존재감을 더욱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은 무엇이 특별할까요? 지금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지브이팔십은 처음부터 강렬하면서도 우아한 외관을 자랑했지만 이천이십육 년형은 한층 더 세련되게 다듬어졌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도드라진 crest 그릴이 자리하고 있으며 얇고 미래지향적인 쿼드 헤드램프가 좌우를 감싸고 있습니다. 차체의 라인은 불필요한 부분이 정리되어 더욱 깔끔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주며 측면에서 바라보면 균형 잡힌 비율과 당당한 SUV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후면부 역시 새롭게 디자인된 리어 램프와 조형미 넘치는 범퍼 덕분에 넓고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제네시스가 힘과 우아함을 동시에 표현하는 데 있어 얼마나 뛰어난 감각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 SUV의 진면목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지브이팔십의 인테리어는 말 그대로 걸작이라고 불릴 만합니다. 최고급 가죽, 천연 우드, 메탈 소재들이 조화롭게 배치되어 있으며 미니멀리즘을 강조한 대시보드에는 넓게 이어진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되어 선명한 화질과 직관적인 조작감을 제공하며 스티어링 휠은 더욱 고급스럽게 재디자인되어 클래식하면서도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하여 앞좌석뿐만 아니라 뒷좌석 탑승자까지 퍼스트 클래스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첨단 소음 차단 기술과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이 더해져 주행 중에도 고요하고 아늑한 실내 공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도 지브이팔십은 만족스럽습니다. 기본 모델은 효율적인 이 점 오 리터 터보 엔진을 탑재하고 있으며 더 강력한 주행감을 원하는 이들을 위해 삼 점 오 리터 브이식스 트윈 터보 엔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 성능을 제공하며 향후에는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차 버전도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첨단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감지해 승차감을 최적화해주어 도심 주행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 역시 준비되어 있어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로 차량을 제어할 수 있는 디지털 키, 고도화된 운전자 보조 시스템, 오티에이 무선 업데이트, 그리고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있어 최신 기술과 프리미엄 경험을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디자인, 성능, 기술, 그리고 실용성까지 모두 갖춘 모델입니다. 삼 열 좌석을 활용하면 최대 일곱 명까지 탑승 가능하며 좌석을 접으면 넓은 적재 공간도 확보됩니다. 파노라믹 선루프는 실내를 더욱 개방적이고 쾌적하게 만들어줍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은 럭셔리 SUV 시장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브랜드가 세계 무대에서 보여주는 자신감과 기술력의 결정체이며 많은 이들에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지브이팔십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독일 브랜드와 당당히 경쟁할 수 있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이미 그들을 넘어섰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Auto Tech Engineering에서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와 기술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